예수께서 반드시 거듭나야 한다. 반드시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선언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시대의 기독교인들은 거듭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성경에서 말하는 참된 거듭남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거듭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거듭나는 방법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거듭나는 방법, 거듭나는 길을 설교자들이 잘못 가르쳐준 것입니다. 그래서 참으로 거듭남에 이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거듭나려면 이 두 가지 문제를 깊이 생각하라, 이렇게 권하고 싶습니다. 첫째는 거듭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마태복음 13장 15절입니다. 이 백성이 마음이 완악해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염려함이라. 하나님께서 저 사람이 거듭날까봐, 영원히 고침받을까봐 염려스러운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 저 친구는 거듭나서는 안 되는데, 저 친구는 거듭나면 안 돼. 그런 사람에게는 거듭나는 길, 영원히 고침받는 길을 가르쳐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거듭나지 않아야 할 영혼이 거듭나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내가 염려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핵심 키는 뭡니까? 사람이 거듭나게 되는, 영원히 고침받게 되는 핵심 열쇠는 무엇입니까? 마음으로 깨닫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깨닫는 것이 첫 번째고, 깨달으면 돌이킴이 일어납니다. 회개가 일어납니다. 지금까지 살았던 신앙 방식을 버리고 새로운 방식으로 리턴하게 되는 것입니다. 스펄전의 예도 그렇습니다. 스펄전이 아, 예수 믿는 것은 이런 것이구나 깨달았을 때에 그는 지금까지 주님을 믿는 방식을 돌이켰던 것입니다. 돌이키다, 이것이 회개입니다. 깨닫고 돌이키고, 돌이키니 고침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먼저 깨달아야 된다. 깨달으면 돌이키게 된다. 돌이키면 고침을 받게 된다. 이 영혼이 고침받는 것을 보고, 상태를 보고 거듭남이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마태복음 13장 15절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더불어 사도행전을 보면은 또 거듭나게 하는 핵심 키포인트가 나타납니다. 사도행전 11장 18절입니다. 여기 보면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합니다. 자, 마태복음 13장에서 앞서서 말했듯이 돌이켜서 고침받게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돌이킨다는 것이 회개입니다. 근데 회개하는 방법을 알아야 고침을 받죠. 오늘날 기독교인들의 문제점은 회개하는 방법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회개해야 되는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어떤 죄에서 돌이켜야 되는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많은 설교자들이 거듭나라 거듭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외치지만은 무슨 죄를 회개해야 되는지, 무엇에서 돌이켜야 되는지, 어떤 회개를 해야 되는지 이것을 가르쳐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주셨도다, 주셨도다. 뭘 주셨습니까? 생명을 얻게 되는 그러한 회개를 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기독교인들의 대부분은 자기가 회개했다고 하지만, 회개했다고 말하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실 때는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참으로 회개해야 될 죄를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에게 회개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가르쳐주신 것에 근거해서 회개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회개를 주셨도다입니다. 주셨도다, 주셨도다. 생명을 얻게 되는 그런 회개를 주셨도다 이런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칭 회개를 아무리 해봐야 소용없습니다. 시편 51편에서 다윗왕이 어떤 회개를 합니까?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겁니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잘못을 하면서 살아오는지 그 죄를 깨닫고 거기에서 돌이켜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회개입니다.
이렇게 참된 회개를 할 마음의 준비가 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회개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8장에 보면 세리와 바리새인의 기도 시간의 예를 주님께서 들고 계십니다. 거기에서 이 세리는 은총 얻는 회개, 그런 기도, 그런 마음가짐을 갖고 있었고 그러하기 때문에 그런 은총을 받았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합니다. 참된 겸손을 말하는 것입니다. 앤드류 머레이 목사는 겸손이 하나님께 은총을 얻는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이렇게 하십니다. 사람 앞에서 겸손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춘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기독교인들을 보십시오. 모두 제잘난 맛에 신앙생활합니다. 기독교인들, 장로, 집사, 권사들 앉아서 그들이 하는 대화를 엿들어 보십시오. 전부 지자랑하기 바쁩니다. 얼마 전에 어떤 연예인이 자기 집에 14년 근무하다가 도우미로 근무하다가 나가면서 그에게 한마디 던지는 말에 그는 너무나 충격받았습니다. 이분은 모태신앙이고 교회에서 열심으로 충성하며 목사님들에게 칭찬받는 칭찬이 자자한 크리스찬입니다. 그런데 그 도우미가 내가 이 집에서 14년 근무하다가 나가면서 당신 때문에 나는 예수를 안 믿는다, 교회에 안 나간다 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충격적인 일이 아닙니까? 오늘날 기독교인들의 참모습이 아닙니까? 현주소가 아닙니까? 사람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이 교우들이나 사람들 보는 앞에서 아닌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존재인가, 하나님이 나 자신의 신앙의 무게를 달아보면 어떤 인간인가, 자기 자신의 참모습을 들여다보지 못합니다.
그 도우미가 집을 떠나면서 나는 너 때문에 교회 안 간다. 너 같은 예수이기 때문에 나는 예수 안 믿을란다. 이렇게 하였기 때문에 너무나 충격을 받아서 자기가 친한 권사님에게 이 문제로 상담을 했더니 그 권사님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가 다 그런 거 아니냐. 우리가 이렇게 죄인이기 때문에 교회 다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하면서 위안을 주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바른 사람, 낮아진 사람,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은총을 주십니다. 이 누가복음 18장에 나오는 세리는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시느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고 계시느냐, 하나님의 지금 이 시간 나를 어떻게 보고 계시느냐, 항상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고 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저는 예수를 믿은 지 40년이 넘었습니다. 참으로 이러한 의식으로 사는 교인, 크리스찬, 집사, 장로, 목사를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교인들 보기에는 다 신앙 좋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가짜들입니다. 헛세를 부립니다. 자기 자랑을 늘어놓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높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네 잘난 구석이 하나도 없는데 자기 자랑을 늘어놓습니다. 역겨운 말들을 늘어놓습니다. 이런 신앙들, 세상 사람이 보더라도 주변 사람이 보더라도 너는 예수 안 믿는 사람보다 못해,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불구하고 자기들 교인끼리 모여가지고 서로 신앙 좋다고 거기서 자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높이는 행위인 것입니다. 모두가 이 기독교인들 앞에서 그들의 시야 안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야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런 신앙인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지 않습니다. 은총이 임하지 않습니다. 지금 사도행전에 말한 것처럼 생명 얻게 하는 회개를 주시지 않습니다.
여기서 은총받은 사람은 생명을 얻게 하는 회개를 주셨으니 그걸 수여받은 사람입니다. 왜 열심히 회개하고 열심히 금식하고 열심히 철야기도 다니고 열심히 교회에 다니지만은 참된 회개에 이르지 못합니까? 참된 회개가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감추어버린 것입니다. 깨닫지 못하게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가 무슨 잘못을 하고 사는 인간인지 자기 자신을 참모습을 보지 못하게 만들어버리십니다. 그래서 평생 그 죄를 안고 살다가 멸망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누가복음 18장에서 세리와 바리새인이라는 두 사람을 등장시킴으로써 현대 교회 내부의 상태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현대 기독교인들은 이 바리새인과 같습니다. 주여, 저는 저 세리처럼 11조도 떼먹지 않았습니다. 교회 생활도 충실히 떼먹지 않고 저 11조도 떼먹지 아니하고 교회 생활도 충실히 합니다. 저 세리처럼 뭐 주일도 어기고 뭐 신자의 의무도 어기고 뭐 새벽기도도 안 나오고 저런 신앙생활을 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밤새도록 기도합니다. 뭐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교인들 앞에서 자기 자부심, 자긍심, 자기를 높이는 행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두 교인들의 눈에 보기에 제대로 된 신앙인입니다. 하나님 보실 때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실 때에 내가 어떤 인간인가를 자기 자신의 내면을 성찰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춥니다. 자, 이 바리새인 입장에서 시각에서 볼 때는 그 세리는 형편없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누가 은총을 받았습니까? 세리가 하나님께 은총을 얻었습니다. 이 세리는 지금 교회 생활을 잘 못하고 있어요. 요즘 말로 하면은 가난한 교인입니다. 교회도 잘 안 나온 사람들이에요. 헌금의 의무도 잘 지키지도 않아요. 주일 성수도 하지 않아요. 그러니 기존 신자들이 볼 때는, 교회당에 열심히 쫓아다니는 신자 볼 때는 저거는 완전히 완전히 쓸모없는 교인이다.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교인이다. 신앙생활 잘못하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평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바리새인은 주여, 나는 저 사람 같지 않습니다. 저 사람 같이 행동하지 않습니다. 저 사람 같이 헌금을 떼먹지 않습니다. 저 사람처럼 저렇게 신앙생활하지 않습니다.
모두 그 옆에 교인들의 기준에서 자기를 평가하는 겁니다. 평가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바른 신앙인이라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저는 어떠한 사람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저는 저를 어떻게 취급하십니까? 하나님은 저를 어떤 신앙인으로 보십니까? 이러한 기도를 해야 되는데, 주여, 나는 저 사람보다 낫습니다. 저 사람보다 낫습니다. 저 집사보다 낫습니다. 저 목사보다 낫습니다. 저 교인보다 낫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마음으로, 이러한 태도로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생명 얻는 회개를 주시지 않습니다. 은총을 받게 하시지 않습니다. 영원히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끝나는 것입니다. 주님께 생명 얻는 회개를 하게 되는 은총을 받게 되려면 이 세리처럼 이러한 태도, 이러한 자세, 이러한 마음가짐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세리의 기도를 상세하게 분석해 보십시오. 그는 말하기를 나는 죄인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하면서 눈물만 뚝뚝 흘리고 있습니다. 왜 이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주여 나는 죄인입니까? 죄인입니다. 이렇게 말합니까? 왜 이렇게 자기가 죄인인 줄 시인합니까? 죄에 똘똘 뭉쳐있고 자기가 사는 삶 전체가, 인생을 살아온 삶 전체가 죄만 범하고 살아온 인생이라고 자기 스스로 자기를 평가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기독교인들하고 다릅니다. 바리새인하고 틀린단 말입니다. 감히 눈을 들지 못하고 가슴만 치면서 주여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것을 원문 성경을 분석해 보면은 아주 정확한 하나님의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서 주시옵소서 하는 말은, 이것은 원래 본뜻은 하나님이여 속죄 제물이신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이런 뜻입니다. 오 데오스 힐라스테티 모이토 하마르톨로. 여기서 힐라스테티란 말을 한국어 성경에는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렇게 번역해놨는데, 그것은 원문 성경을 신학사전을 분석해보면은 속죄 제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게도 속죄 제물을 하루빨리 보내주시지 않겠습니까? 이런 기도입니다. 속죄 제물입니다. 저를 하루빨리 이 상황에서 구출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구출받는 비결은 예수의 죽음이 내 죽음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피 흘리심이 주여 나를 위해 죽었습니다. 나를 위해서 죽었습니다. 이렇게 신앙 고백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확신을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주여, 주의 죽음이 나 자신이 죽어야 할 것인데 내 죽음까지도, 내가 멸망해야 될까지도 포함된 것이죠. 주여, 그렇게 해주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간구를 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기 때문에 내 죄 사해 준 줄 믿습니다. 주여, 저는 그렇게 철두철미하게 믿습니다. 이런 신앙 고백이 아닙니다. 주여, 당신의 죽음이 나를 위한 죽음이었습니까? 그 나를 위한 죽음이 되게 하소서. 당신의 속죄가 내 영혼에 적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죄 문제가 처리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일반 신앙인들처럼 그들보다 못한 그러한 죄만 짓는 생애를 살고 있습니다. 오 주여, 저를 이 죄만 범하며 살 세계에서 건져주시옵소서. 이러한 숙명에서 건져주시옵소서. 이러한 운명에 처한 저를 건져주시옵소서. 방법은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메시아 예수께서 내게 오셔서 내가 너의 죄를 다 씻겨 주노라, 주셨으니 주노라 이렇게 하시고 저를 건져주시면은 그 다음부터 저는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신앙인으로 살 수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해했습니까? 하나님이 용서해 주셔야 죄를 용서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그 죽음이 예수님께서 나타나서 나의 죽음이 너를 위해 죽었노라 이렇게 성령으로 내게 말씀하셔야 합니다. 진정으로 이렇게 주님께서 내 영혼에 말씀하셨다면 어떤 결과가 일어나겠습니까? 내가 회개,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하는 사람이 되고야 마는 것입니다. 생명 얻는 회개를 하는 사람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고린도 후서에서는 구원에 이르는 회개라고 말하고, 사도행전에서는 생명 얻는 회개라고 말하고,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마지막 장에서는 죄사함을 얻는 회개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구원에 이르는 회개, 생명 얻는 회개, 죄사함을 얻는 회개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주셔야 됩니다. 그런 회개를 하게 되면은 내 속에 죄사함의 확신이 일어나고, 죄사함의 확신이 일어나면은 내 영혼이 고침받고, 내 영혼이 고침받으면은 나는 새로운 영으로 재탄생하는 것입니다. 재탄생했다면은 탄생한 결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날 기독교인들은 자칭 구원 확신입니다. 자칭 죄사함의 확신을 가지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참된 거듭남, 영혼이 고침받았다면 결과는 어떻게 납니까? 결과는 성화되어 갑니다. 내가 주님의 형상으로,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